이번에는 계측 관리에 관련된 굴착공사에서 쓰는, 그러니까 흙막이 지보공 공사할 때 쓰는 계측기기랑 이제 굴착공사인 터널 공사할 때 쓰는 계측 관련된 내용을 두 개를 동시에 볼 건데요. 일단 암기하는 부분에서는 일단 그림이랑 이런 거는 웬만하면 안 넣으려고 해요. 왜냐하면 시간이 길어져 버리면 암기는 반복해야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설명하는 부분은 이제 좀 더 자세한 영상에 따로 올리고 지금은 암기하는 부분이라서 좀 간단간단하게 해서 반복적으로 하는 걸로 할게요. 일단 굴착공사라고 하면 흙막이 지보공 공사를 할 때 생각을 해보시면 되고, 일단 계측을 하는 거는 일단 시공 우리가 설계된 대로 잘 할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한 이제 시공의 오류는 없는지 그런 거를 현장에서 실제 계측을 해서 비교 분석을 해서 만약 보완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면 수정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때 이제 흙막이 지보공을 설치를 할 때 굴착공사 계측관리 요 기술지침이 나오는 이제 그거에 대한 측정기기라는 거는 뭐가 있냐면 10개를 암기해야 돼요. 지중경사계, 지하수위계, 간극수압계, 토압계, 하중계, 변형률계, 건물경사계, 지표침하계, 그리고 층별침하계, 균열계예요. 차례대로 보면 지중경사계는 말 그대로 그 지중에 설치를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반의 변위, 요거를 외우실 때 우리 벡터 생각하면 위치, 방향, 크기 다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변위의 위치, 방향, 크기 및 속도를 계측하여 구조물의 안정성을 계측하는 기구, 아니면 지반의 변위, 위치, 방향, 크기, 속도를 계측해요 구조물의 안정성 계측하는 그냥 뭐 아니면 계측하는 기구, 이렇게 써도 되겠네요. 변위 및 위치, 방향, 크기, 속도를 계측하는 기구. 두 번째 지하수위계는요. 이 용어에서 그냥 지하수위를 계측하는 기구. 간극수압계는 간극수압의 변화를 측정하는 기구. 변화라는 말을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토압계는 말 그대로 토압의 변화를 측정하는 기구. 하중계는 우리가 그림을 지난번에 봤을 때 뭐였냐면 흙막이 여기를 설치를 했을 때 여기는 스트러트고 여기는 earth anchor라고 그랬잖아요. earth anchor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그 변형률계를 이렇게 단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하중계 같은 경우는 스트러트하고 earth anchor의 축하중 변화를 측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중계는 축하중, 하중이잖아요. 그래서 근데 축만 넣어서 축하중 변화를 측정하는 거. 변형률계는 여기에 설치가 돼서 흙막이 구조물 각 부재와 인접 구조물의 변형률, 그냥 변형률계니까 변형률을 측정하는 기구. 그 대신 흙막이 구조물 부재 아니면 인접 구조물의 변형률이에요. 건물 경사계는 건물에 설치를 해서 구조물의 경사 변형 상태를 측정하는 기구. 지표 침하계는 지표면에 설치를 해서 지표의 침하량을 측정하는 기구. 층별 침하계는 지반의 각 지층별이에요. 층별이니까 여기다 지자만 붙여서 지층별 침하량을 측정하는 기구. 균열계는 말 그대로 건물 균열이 일어나는 거랑 주변 구조물 균열 발생하는 그 속도를 파악하는 기구예요. 변화 상태를 정밀 측정해서 균열 속도를 파악하는 기구. 균열계는 균열 발생 속도를 파악하는 기구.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그래서 지중경사계, 지중의 변위, 위치, 방향, 크기, 속도를 계측하는 기구. 지하수위계, 지하수위의 변화를 계측하는 기구. 간극수압계, 간극수압의 변화를 측정하는 기구. 토압계, 토압의 변화를 측정하는 기구. 하중계, 스트러트 또는 어스 앵커의 축하중의 변화를 측정하는 기구. 변형률은 흙막이 지보공 부재, 각 부재나 구조물의 각 부재나 건물의 인접 구조물의 변형률을 측정하는 기구. 건물 경사계는 말 그대로 건물의 경사를 측정하는 기구. 구조물의 경사. 지표 침하계는 지표면의 침하량을 측정하는 기구. 층별 침하계는 지층별 침하량을 측정하는 기구. 균열계는 건물의 균열 속도를 파악하는 기구. 이렇게 쓰시면 되고, 터널공사 표준 안전지침에 나오는 계측의 목적 제25조에 보면 터널 계측은 굴착 지반의 거동, 지보공의 부재의 변위, 응력의 변화 등을 대한 정밀 측정을 실시하므로 시공의 안정성을 사전에 확보하고 설계 시 조사치와 설계할 당시와 실제 현장을 비교 분석을 해서 수정 보완하는 데 목적이 있으며 요 다음 사항을 조사를 하게 되는 거예요. 일단 우리가 이제 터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겼다고 보면 터널 내를 육안 조사를 하고 내공 변위, 요 내부의 내공 변위를 측정하고 천단침하를 측정을 하고 록볼트가 있으면 록볼트의 인발시험, 충력시험을 하게 되고 요거랑 인발시험. 그리고 지표면이 있어요. 지표면의 침하 측정, 지표면의 침하 측정, 지중 변위 측정, 지중 침하 측정 요거. 그다음 지중 수평 변위 측정. 침하는 수직이라고 하면 수평은 수평 그거에 대한 변위 측정이겠죠. 지중변위 측정, 지중침하, 수평변위 측정, 지하수위 측정도 있어요. 지하수위 측정. 요렇게만 외워도 많이 외워지는 부분이 있어서 또 나머지는 뿜어붙이기, 콘크리트 응력 측정, 터널 내 탄성과 속도 측정, 주변 구조물의 변형 상태 조사.
또 26조에 보면 터널 작업 시 사전 계측을 하래요. 그런데 사전 계측할 때 포함되어야 하는 사항이 있다면 뭐가 있냐면 측정 위치 개소, 측정의 기능 분류, 계측 시 소요 장비, 계측 빈도. 요것도 기사 문제에 있었던 것 같아요. 기사 문제에 소요 장비, 계측 빈도, 계측 결과를 분석, 변위 허용 기준, 이상 변위 조치 및 보강 대책, 계측 전담반 운영, 계측 관리 기록 분석 통계 기준 수립. 자, 여기서 계측이라는 게 세 개가 있잖아요. 모르면 일단 계측 계획이기 때문에 계측이 세 개예요. 왜냐면 계측에 소요되는 장비, 그 다음 계측을 몇 번 했는지, 빈도, 계측 결과의 분석 방법, 요게 세 가지가 있고 실제 측정하는 위치가 있겠죠. 측정 위치 개소, 측정 기능 분류, 그 다음 변위 허용치 기준, 변이니까 이상 변이 시 조치 및 보강 대책, 그 다음에 실제 요거를 계측하는 전담반 운영 계획, 계측 관리 기록 분석 계통 기준 수립. 이렇게 되고, 사실은 요거 터널 공사보다는 요 흙막이 지보공에 대한 계측기가 중요하지만 요게 자주 나왔기 때문에 터널 쪽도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이 들기는 하더라고요.